어, 저희 집 마당 뒤편에 텃밭이 있는데 어, 이렇게 그 둘레에 딸기꽃이 많이 피었어요. 딸기꽃은 번식력도 강하고 어, 생명력도 강해서 어, 하나 심어 놓으면 겨우 내내 잘 추위에 버티다가 이렇게 봄이 되면 예쁜 딸기꽃을 피우고, 그리고 그 꽃이 지면 그 자리에 딸기를, 예, 열매를 맺어요. 어, 그런데 저는 해마다 아, 이 한 공기 정도 딸기를 수확을 하는데 에, 딸기알은 그닥 크지 않아요. 앵두만한데 어떻게 딸기알을 크게 키울지 잘 몰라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, 요즘 화원에서도 이 딸기 모종을 팔더라고요. 어, 하나 사다가 심으시면 이게 에, 많이 번지고 해마다 번지고 해마다 이렇게 예쁜 꽃도 피우고 딸기도 먹을 수 있어 좋아요.